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로부터 사십 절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주인이 혹 이경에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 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 가운데 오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가 온전히 예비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모양으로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올해도 어김없이 대림절 혹은 대강절이라고 부르는 절기가 돌아왔습니다. 세상은 십이월을 연말이라고 하지만 사실 교회의 절기는 십일월에 마치고 십이월 대강주일, 대림주일 첫 번째 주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한번 오셨고 이제 다시 오시리라는 것을 믿으면서 기다리는 절기, 그리고 그 기다림을 우리의 생활 속에서 확고하게 하는 그 절기가 바로 대림절 혹은 대강절이라고 부르는 이 때입니다. 이 즈음에 와서 우리는 생각합니다. 아, 올해도 또 대림절, 대강절이 돌아오는구나. 도대체 예수님은 언제 오신다는 것일까? 제자들에게는 곧 온다, 곧 간다 그렇게 얘기하셔서 심지어 제자들은 음, 기록을 별로 남기지도 않았습니다. 맨 처음에는. 왜냐, 금방 오신다고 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금방 오신다던 예수님께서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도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제서야 제자들이 알게 됐습니다. 아, 시간의 주인이신 삼위일체 하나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구나. 예수님이 금방 오신다고 하셨지만 우리의 금방하고는 차원이 다르구나. 그렇게 깨닫게 되면서 기록도 남기고 그리고 후세대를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이천 년이 넘게 지난 지금도 우리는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천구백구십구 년 그리고 이천 년에 어디 있었는지 아십니까? 신학대학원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학대학원에서조차 사람들이 생각하고 기대하기를 이천 년이 되니까 이제 주님이 진짜 오시지 않으려나 이랬어요. 심지어 어떤 분들은 말씀하시기를 예언하시는 분들이 이천 년 이래 이후로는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하시니까 아마 예수님이 이천 년에는 오실 거야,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다니까요. 근데 그때 제가 생각한 것이 있습니다. 어, 주님이 절대 이천 년에는 안 오시겠구나. 왜 그런지 아세요? 주님이 몰래 오신다 그랬잖아요. 도둑같이 오실 거고 갑자기 오실 거라 그랬는데 우리 모두 다 이천 년에 오실 거야 그렇게 알고 있으면 오시겠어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이천 년에는 안 오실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천 년이 한참 지나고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에 대림절을 맞이하고 있는 이때에도 주님은 아직 안 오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생각합니다. 주님 대체 언제 오십니까? 우리가 주님을 이렇게 이천 년 넘게 기다리고 대림절기를 지키고 있는데 주님은 대체 언제 오시는 겁니까? 이런 질문 앞에서 우리가 주님은 왜 이렇게 안 오시는 걸까? 라는 생각을 또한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 진짜 정말이지 예수님은 왜 아직 안 오고 계신 걸까요? 우리가 이토록 눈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고 세상은 계속 말세인 거죠. 아, 말세야 하고 우리가 심각하게 얘기들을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왜 아직 안 오시고 계신 걸까요? 정답이 여기 있습니다. 너무 뻔하긴 하지만 우리가 가슴에 꼭 품어야 할 정답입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늦게 오시고 계신 것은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뭐 예수님이 늦게 오신다고 구원받을 영혼이 늘어나나? 늘어납니다. 한 영혼이라도 어제 오실 때보다는 오늘 오실 때, 오늘 오실 때보다는 내일 오실 때 구원받는 영혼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구원받을 그 한 영혼을 위해 오시는 것을 계속 연기하고 계신 겁니다. 그 다음 이유가 오늘 설교와 굉장히 깊게 관련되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늦게 오시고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기다리고 안 오시는 이유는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지 깨어 있는지 그냥 확 타올랐다가 금방 꺼져버릴 그런 냄비 믿음은 아닌지 우리를 지켜보시기 위해서입니다. 이 내용이 오늘 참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처음 얼마간은 감정적으로 확 타오릅니다. 인간의 사랑도 그렇잖아요. 처음 첫눈에 반하거나 또 사랑에 빠질 때에는 그 사람밖에 생각이 안 나고 모든 시간이 그 사람과의 사랑을 위해서 투자됩니다. 얼마 전에 어떤, 어, 연세가 좀 많으신 여배우께서 텔레비전 프로에 등장해서 말을 했습니다. 자기가 어렸을 적에는 연기보다도 사랑이 너무 중요했었다고요. 그래서 연기하고 촬영하러 가는 것조차 너무 귀찮고 아, 나는 사랑하는 사람을 지금 보러 가고 싶은데 이 연기를 해야 하나? 그랬대요. 그래서 결혼도 꽤 일찍 했습니다. 그리고 은퇴했었고요. 그런데 결혼하고 보니까는 그 불타올랐던 사랑이 <laughs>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하고 식고 그제서야 아, 연기하고 촬영하는 것이 정말 나에게 중요한 일이고 내가 투자해야 할 중요한 그 일이었는데 그렇게 못했구나. 후회의 눈물을 많이 흘렸대요. 결국에는 그 사랑을 끝내고 다시 연기하는 배우로 돌아왔죠. 이렇습니다. 인간의 사랑이 그 당시에는 내 모든 것을 다 바칠 수 있고 목숨까지 걸 정도로 중요하게 느껴지지만 그게 별로 오래 못 가잖아요. 그런데 슬프게도 우리가 인간인지라 하나님에 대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우리 성령님의 내주하심과 그 뜨거운 불 주심에 대해서 우리도 이렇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님 너무 사랑하고 나에게 구원을 주신 예수님께 뭘 드려도 아깝지 않을 것 같고 성령으로 너무 뜨거워져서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고는 어? 살 수가 없다 이러면서 막 열심히 열심히 헌신하고 전도하러 다닙니다. 선교도 하러 나갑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게 평생 그대로 가고 점점 더 불타오른다면 무엇이 문제겠습니까? 많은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우리를 구원해 주심에 눈물을 철철 흘리고 성령의 충만함이 내 안에 가득했었는데 예수님은 빨리 안 오시고 또 우리가 생활을 살아가야 하잖아요. 생활 속에서 부딪힘이 많이 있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고 평화로운 그 모습을, 열정적인 그 모습을, 하나님과 사랑에 빠져있는 그 모습을 마귀가 샘내고 부러워하며 가만히 안 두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방해를 하죠. 너가 하나님을 사랑해. 이 세상에서 이 고생을 하면서도 주님이 너 뜻대로 안 움직여 주시는데도 너 진짜 사랑해. 그러면서 하나님과 사탄과 욥 그 관계와 똑같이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렇게 저렇게 문제가 생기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과 열정이 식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은 그 최초의 열정이 따뜻하다 못해 약간 미지근해질 바로 그때, 그때부터 진짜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사랑도 그렇죠. 어떤 사람은 착각을 합니다. 사랑이 뜨겁고 막 불타오르고 그럴 때면 사랑이지 식으면 사랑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 난 이제 더 이상 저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뭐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나 우리가 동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으로서 우리는 사랑이 감정으로만 내 변덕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하고 그대로 실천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가 은혜 받고 내가 너에게 응답을 긍정적으로 많이 주고 마음이 행복하고 막 기도의 열정이 타오를 때 그때 아니고 힘이 들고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신지 안 계신지 잘 모르겠고 내 마음이 식어지고 너무 힘이 들 때 그때 너는 나를 아직도 사랑하고 있니? 그걸 하나님은 우리에게 묻고 계세요. 바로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이 대림절기에 우리에게 물으시는 겁니다. 내가 너에게 늦게 와도 온다고 온다고 하면서도 아직도 안 오고 있어도 너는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고 나를 기다리고 있니? 이렇게 예수님은 이 대림절기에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그러므로 매년 십이월에 돌아오는 그런 절기가 아닙니다. 대림절기는 성탄절까지 이어지는 이 절기는 우리의 마음속에 그 기다림에 대해 지쳐있는, 무감각해져 있는 그 마음과 그 열정을 다시 새롭게 하고 깨우는 시기입니다. 아, 내가 주님을 기다린다고 하면서 사실은 하나도 안 기다리고 있었네. 주님이 주실 복만 기다리고 있었네. 라고 우리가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고 다시 회개하면서 주님 맞이할 준비를 새롭게 갖추는 것이 이 대림절기의 중요한 의미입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서 주신 비유를 통해서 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마음 자세를 다시 한번 살펴보고 확고히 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또한 우리들에게 비유를 하나 주십니다. 주인이 밤에 나갔습니다. 어, 우리 요즘에 밤에 나갈 수도 있지 싶지만 이스라엘에서 주인이 밤에 나갈 일은 솔직히 한 두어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중 한 가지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인데 혼인잔치에 간 거예요. 우리는 뭐, 어, 혼인잔치를 낮에 하지 왜 밤에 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이스라엘은 굉장히 더운 나라입니다. 그래서 결혼식을 낮에 하면은 너무 힘이 들어요. 신선한 공기도 없고 시원함도 없고 그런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결혼식을 밤에 등불을 켜고 손님들을 초청해서 시원할 무렵에 그러나 깜깜할 때에 했습니다. 그 결혼식을 하고 이제 피로연을 하고 잔치를 하고 나면은 시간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 이경이나 삼경이라고 했는데 거의 새벽 한 네 시, 다섯 시 그 즈음에나 주인이 돌아온다라는 것입니다. 파티하는 사람들이야 잠을 안 자고 놀면서 즐겁겠지만은 주인이 밤새 안 돌아오는 집에서 주인 오시면 문 열어드려야 해서 기다리고 있는 하인들은 어떻겠어요? 얼마나 졸리겠어요. 요즘에야 우리는 어, 밤에 올빼미형 인간들이 되어서 뭐 여러 가지 할 것도 많고 볼 것도 많고 잠 안 와도 음, 할 일이 많고 재밌는 것이 많습니다만 그 옛날에 어디 그랬겠습니까? 전기도 없고 등불 간신히 하나 켜놓고서 주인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얼마나 졸리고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종들이 잠들라 말라, 아 진짜 너무 졸려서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비몽사몽 할 그때에 그때의 주인은 결혼잔치에서 돌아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와서 종들에게 얘들아 하면서 문을 두드리시면서 얘들아 나 왔다, 문 열어줘 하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많은 종들이 졸려서 자고 있고 어, 깨어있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 깨어있는 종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주인님이 언제 오실까? 어, 혹시 일찍 오시려나? 뭐 일찍 깨어 기다렸을 수도 있고, 아, 아직 안 오시네? 잔치에서 재밌으신가? 혹은 오는 길이 좀 오래 걸리시나? 요즘에야 연락하기 쉽지만 옛날에 연락할 수단이 어디 있었겠어요. 지금 우리가 예수님과 음, 기도와 뭐 사랑과 성경 말씀으로 연합되어 있지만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수님 언제 오실지 우리 모르고 주님 안 가르쳐 주셨잖아요. 그런 것과 똑같습니다. 그 옛날 종들도 주인이 언제 오실지 알 수가 없어서 기다리는데 기다림의 준비가 오늘 말씀에 나오죠. 먼저 허리띠를 띱니다. 요즘 옷이야 이렇게 단추고 이렇게 잘려있고 또 지퍼도 있고 해서 옷을 여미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옛날 옷들에 뭐 지퍼가 어디 있겠으며 단추가 어디 있었겠어요. 이렇게 천으로 옷을 만든 다음에 그 위에 허리띠를 묶어야 옷이 완성이 됩니다. 허리띠를 묶지 않으면 옷이 이렇게 허벌하게 이렇게 퍼져서 옷으로서의 모양을 갖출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누군가를 기다리는 준비를 할 때는 옷을 갖춰 입는다는 표현으로 허리띠를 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종들이 주인을 기다릴 때 허리띠를 띠고, 그리고 깜깜한 밤이니까 우리가 가끔 정전돼 보세요. 뭘 찾을 수가 없잖아요. 휴대폰 손전등이라도 켜야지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렇게 종들도 등불을 켜서 주인이 오실 길을 밝히면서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도 그렇게 주인을 기다리는 종처럼 깨어 있으라, 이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허리띠를 띠고 등불을 켜서 들고 나를 기다리고 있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의 예화 속에서 주인이 이제 늦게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깨어있는 종과 깨어있지 않은 종을 분별을 합니다. 그리고서는 재미있는 후일담이 있는데, 주인이 돌아와서 그때까지 잘 기다리고 주인을 맞이한 종들은 어, 좋은 자리에 앉히고 주인님이 직접 시중을 들어주고 대접을 해준대요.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주인이 왜 종들을 높은 자리에 앉히고 대접을 합니까? 우리가 생각해보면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해주시겠다고 지금 약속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오래오래 기다렸어요. 물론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힘들고 그래서 졸기도 하고 뭐 그렇지만은 하여튼 늘 절기가 돌아올 때마다 마음을 새롭게 하고 길을 새롭게 정비하면서 예수님을 기다려요. 그러다가 생각하지 않은 때에 예수님이 오시면 잘 기다린 종들에게는 야, 기다리느라 애썼다, 수고했다, 고생했다 하시면서 주님이 우리를 직접 살피시고 잔치에서 시중을 들어주시고 맛있는 거 챙겨주시고 우리를 좋은 자리로 이끌어 올리신다고 지금 이렇게 말씀을 통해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갑작스럽게 나오는 이야기가 하나 더 있으니 갑자기 도둑 얘기가 나와요. 도둑. 요즘은 뭐 도둑을 막자고 여러 비상 뭐 장치 그런 거 많이 해놓습니다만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언제 도둑이 어떤 모양으로 들지 전혀 예측 불가였습니다. 사실 지금도 뭐 예를 들어 뭐, 뭐 뚫고 들어오면은 도둑이 왔는지 갔는지 잘 알 수가 없잖아요. 비어있는 집은 항상 조심해라 하고 제가 사는 시골에서는 가끔 방송을 합니다. 문 잘 잠그시고 어, 도둑이 안 들게 조심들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오늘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도둑이 언제 들지 알았더라면 방비를 할 거 아니냐. 좀 우스운 이야기지만 도둑이 예고 없이 오는 것처럼 예수님도 그렇게 예고 없이 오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고하고 온다고 안 하시고 어, 갑작스럽게 너희가 생각하지도 못할 때에 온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면서 그러니까 너희는 깨어 있어야 돼. 깨어서 나를 기다려야 돼. 이렇게 말씀을 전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알게 되죠. 많은 시한부 종말론, 사이비 이단들이 날짜를 특정하면서 예수님이 이달 오신다고 성경에 그 비밀이 다 쓰여 있다고 이렇게 거짓말을 해댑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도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은 몰래 오실 거예요. 아무도 생각 못하고 있던 때에 우리가 생각 안 하고 예상 안 하고 있는 그 시기에 졸거나 다른 생각하고 있고 주님은 안 오시는 건가 봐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그때 주님은 분명히 오신다고 말씀을 안 하시고 그냥 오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진리이고 어, 악한 마귀가 우리에게 많은 거짓말을 하면서 현혹시키는 그 이야기들에 맞서는 우리가 반드시 붙들어야 할 성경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단 사이비에서는 예수님 오실 때를 자꾸 맞추고 금방 그때 오신다고 얘기를 합니다만 이것은 정말로 비성경적인 접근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 중에 이야기하시기를 어, 도둑이 올 때를 알았다면 주인이 뚫지 못하게 했을 거라고 얘기하시잖아요. 예수님이 도둑처럼 홀연히 갑자기 예고 없이 오신다는 것을 너무 센 표현이긴 하지만 얘기해 주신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언제 오실까 그것에 관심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기다림의 자세를 점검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가 준비만 잘하고 있다면 사실 예수님이 언제 오시든 그것이 무엇이 중요하겠어요. 나는 잘 기다리고 있는데. 게다가 남들은 안 기다리고 졸고 있는데 나만 잘 기다렸다. 그러면 오늘 비유에 나오는 그 종들처럼 예수님께서 크게 상을 주시고 우리를 좋은 자리에 앉히시고 대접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 오실지 궁금해하지 마시고 언제 오셔서 나를 찾으시더라도 대답할 수 있도록 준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열 처녀 비유에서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 열 처녀들은 사실 신랑과 친구들이 하도 늦게 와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다 졸았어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깨어 있었던 것만은 아닙니다. 졸고 있었습니다. 다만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그 등불에 기름을 가득 채운 채로 갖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랑과 친구들이 갑자기 들이닥쳤을 때에도 그냥 깜빡 졸고 있던 거 깨서 등불만 들고 들어가면 됐었어요. 이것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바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잠시 졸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 대림절기를 비롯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한다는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올 때마다 우리의 허리띠와 우리의 등불을 재정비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할 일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허리띠와 여러분의 등불은 어떻습니까? 믿음의 허리띠가 혹시 헐거워져서 주님 앞에 내 모습이 단정치가 못한 거 아닙니까? 혹시 내가 그동안 기도에 게을러지고 성령을 다 써버리기만 하고 성령의 은혜를, 능력을 채워 넣지는 않고 있어서 기름이 다 떨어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이 대림 절기에 우리의 허리띠 점검, 우리의 등불 점검을 새롭게 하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실 것입니다. 오셔서 거기 누구 없어 하고 문을 두드리실 거예요. 옛날에 조선시대에 어, 양반들이 어느 집 앞 문 앞에 가서 이리 오너라 그러잖아요. 그 썰렁한 유머가 하나 있습니다. 이리 오너라 했는데 앞에 개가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었다 하죠. 그래서 양반이 야, 이리 오너라고 했는데 왜 너는 안 와? 대답을 하고 하인을 불러와야 될 거 아니야? 그랬더니 개가 눈을 깜빡깜빡하면서 지는 이리가 아니고 갠디유? 그랬다고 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리 오너라 라고 부르실 때 우리가 딴소리를 하면서 저는 주님의 부르심에 대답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주님의 백성이 아닙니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이리 오너라 하는데 저는 이리가 아니고 갠디요? 그러면 안 된다라고 우리가 웃으면서 사실 우리의 모습을 생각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이리 오너라, 거기 누구 없냐? 이렇게 부르실 때 네, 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고 화끈하게 대답하고 맞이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등불, 저의 등불 상태는 지금 어떻습니까? 이 어두운 세상에 내가 등불 하나 밝힌다고 뭐 달라지겠나? 이런 생각 하지 마십시다. 그것은 마귀가 주는 생각입니다. 등불, 초 한 자루가 내가 있는 공간을 환하게 채웁니다. 두 사람이 촛불을 들고 등불을 들면 더 많은 공간이 밝아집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바라고 기대하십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동시에 우리가 처해 있는 이 생활, 생활과 환경 속에서 등불을 환하게 밝혀서 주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행하고 우리 자신을 새롭게 하고 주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의 대림절기를 맞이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안 오시나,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 늦게 오시나, 우리가 불만 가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한 영혼이라도 더 구하시고자, 또 우리의 기다림의 자세, 우리의 사랑의 자세를 보시고자 주님도 기다리고 계심을 우리로 알고 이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허리띠와 우리의 등불을 이 시간 다시 점검합니다. 믿음의 허리띠를 굳게 매어서 주님 맞이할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등불에 기름을 가득히 채워서 주님 원하시는 이 세상에, 세상의 빛으로 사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또한 주님이 오실 그 길을 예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면서 거기 누구 없냐고 물어보실 때에 제가 여기 있다고, 기다리고 있다고 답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신 것을 믿고 있기에 언제나 변함없는 마음으로 게을러지지 않고 더욱 열심히 주님을 기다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나중에 주님 만날 때 주님이 잘하였다고 칭찬해 주시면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그것을 받는 은혜를 우리 모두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주인이 되시고 우리를 또한 기다려 주시고 계시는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